푸바오는 오늘 그 태어난 지 백육십팔 일 차고요. 어, 체중은 벌써 십이 킬로그램를 넘었습니다. 어, 칠월 이십일 날 태어나서 백구십팔 그램이었었는데 지금은 십이 킬로그램, 오십 배 이상을 성장을 했어요. 아주 폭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
에스엔에스에서 보는 것보다 더 크고 뭔가 더 귀엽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.
그때는 진짜 좀 아기 같았거든요. 근데 지금 어, 생각보다 엄청 작을 줄 알았는데 좀 커서 깜짝 놀랐어요.
앞으로 코로나로 힘든 손님들이 푸바오를 보-, 만나서 그 힘든 상황들을 좀 많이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고요. 아, 푸바오는 이제 어, 이월 달은 실내에서 이렇게 전시장에 전시가 되고, 어, 삼월이 되면 실외 전시장까지 나가서 아마 엄마랑 건강하게 자라면서 어, 일반 손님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.